안녕하세요. 살아가면서 필요한 상식과 전통, 예절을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이제 며칠 있지 않으면 새해가 밝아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해가 되면 올해는 뭐가 바뀌지? 올해는 어떤 것들이 있지? 하고 궁금해 하는데요. 내년 새해가 시작되면 바뀌는 최저임금부터 2024년 청룡의 해 달라지는 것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하나씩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
2024년 내년은 60간지의 41번째로 푸른색의 갑과 용을 상징하는 진이 만나는 갑진년이죠. 또 청룡을 의미하는 해이기도 하고요. 또한 양력 2월이 29일까지 있는 윤년이기도 합니다. 또 내년은 우리나라로 봐서도 정말 중요한 한 해죠. 4월 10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기 때문이죠. 여당은 여소야대를 돌파하기 위해 안간 힘을 다할 테고요. 야당은 제1당을 뺏기지 않으려고 피말리는 전쟁이 진행되겠죠. 여야를 떠나 우리는 자당의 사리사욕을 챙기는 사람보다는 우리나라의 미래를 생각하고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여 우리나라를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겠죠. 그럼 새해부터 달라지던 제도들을 하나하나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시간당 최저임금이 9,860원으로 인상됩니다. 근로자라면 누구나 관심이 있는 분야가 바로 시간당 최저임금인데요. 내년 최저임금은 시간당 9,860원으로 원래 9,620원보다 240원 오른다고 합니다. 비율로 보면 2.5% 정도이지만 주휴수당을 포함한 시급을 계산해보면 약 11,832원이랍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일주일 소정근로 40시간 근무 시 유급 주휴를 포함한 월급은 206만 740원으로 200만 원이 조금 넘고요. 지난해보다는 5만 160원이 더 많답니다. 다음 두 번째로 결혼자금 증여제도 도입입니다. 이건 최고 3억까지 된다고 하죠. 내년 1월부터 결혼하는 신혼부부는 양가로부터 총 3억 원까지 증여세를 내지 않고 결혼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부모 등 직계존속으로부터 혼인신고일 전후로 각 2년 내 증여받은 경우가 해당됩니다. 현재 자녀에 대한 기본 증여세 면제 금액 5천만 원에다 혼인이나 출산으로 인해 1억 추가 증여세 면제를 해주는 것이죠. 혼인의 경우에는 자녀 각각 1억 5천만 원씩 한 가정에 최대 3억 원까지 증여세가 면제되는 셈이랍니다.
결혼식을 올리고 1, 2년 뒤 혼인신고를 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을 감안하여 증여세를 공제받을 수 있는 기간도 결혼 전 2년, 결혼 후 2년 이렇게 총 4년으로 설정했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신생아에 대한 특례 구입 및 전세자금 대출입니다. 요즘 출산 문제가 보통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세계적으로 저출산으로 인해 소멸 대상국 중에 하나랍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죠. 그래서 내년 1월부터 신생아 출산 가구에 대해 주택 구입 및 전세자금 융자가 지원되는데요. 대출 신청일 기준 2년 이내 출산한 무주택 가구, 2024년 출생아부터 적용되는데요. 이 무주택 가구가 대상이고요. 주택 구입자금 대출의 경우에는 연소득 1억 3천만 원 이하가 자격 기준이고 최대 5억 원까지 가능하답니다. 전세자금 대출은 연소득 기준은 똑같고 최대 3억 원까지 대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을 받은 뒤 아이를 하나 더 낳았다면 대출 금리가 한 명당 0.2% 더 추가로 인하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천광역시에서는 획기적인 출산 대책을 발표했던데요. 2024년부터 인천광역시에서 태어난 모든 아이들에게 출산지원금과 부모급여, 아동수당, 교육비 외에 천사지원금과 아이꿈수당, 임산부 교통비 등을 합쳐서 18세까지 모두 1억 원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이러다가 인천으로 원정 출산을 하는 일이 벌어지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그렇다고 한꺼번에 다 주는 게 아니니까 인천으로 이사도 많이 가겠네요. 아무튼 출산 대책은 돈을 아끼면 안 되겠죠. 다음 네 번째로 전월세 계약 신고 때 공인중개사 정보를 기재하도록 한답니다. 전월세 계약 신고 때 중개한 공인중개사의 명칭과 부동산 소재지, 등록번호, 전화번호, 대표자명, 소속 공인중개사 정보입니다. 기존의 전월세 계약 신고 때는 임대인과 임차인의 정보만 기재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세 사기나 임대차 분쟁 등이 발생하면서 공인중개사에게 부동산 계약 책임을 강화하기 위해서 기재를 의무화하였답니다. 허위 정보를 신고할 때는 과태료 100만 원이 부과될 수도 있고요. 물론 100만 원이 적어 보일 수도 있으나 과태료 누적은 업무정지나 등록 취소 사유도 된답니다. 다음으로 정부 예산 지원이 많이 확대되죠. 먼저 청년인데요. 청년에 대해서는 가족 돌봄 서비스 바우처 기간이 12개월 월 70만 원으로 확대되고요. 자기 돌봄비도 연 최대 200만 원으로 확대됩니다. 자립수당도 5년간 월 50만 원이고요. 조선이나 물류 등 빈 일자리 취업 장려금으로 6개월간 최대 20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그리고 군인들에 대해서도 획기적으로 개선되는데요.
초급 간부에 대한 복무장려금 지원액이 장교는 1200만원, 부사관은 1000만원으로 인상되고요. 그 대상도 대학 졸업 학사장교까지 포함되어 7441명이나 혜택을 봅니다. 또 병장 기준 월급도 월 125만원으로 인상되고요. 사회진출 지원금도 40만원을 준다고 합니다. 다음 육아정책입니다. 둘째 이상 자녀 출산 시 첫 만남 이용권 지원금액은 300만원으로 확대되고요. 자녀 양육 가구 부모 급여도 0세는 100만원, 1세는 월 50만원, 미숙아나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 지원소득 요건은 폐지되고 다 지급됩니다. 또 0에서 2세 반 어린이집에 대해서는 정원 기준 미달 시에도 정원 기준을 지원하고요. 어린이 휴일이나 야간 진료도 확대된다고 합니다. 2일 육아 병행을 위하여 육아휴직 기간 연장 최대 18개월로 연장하고요. 맞돌봄 특례 지원도 최대 6개월 450만 원으로 확대된다고 합니다. 배우자 출산휴가 급여 지원도 10일로 확대하고요. 육아기 근로시간도 단축 확대하는데요. 12세 이하는 최대 36개월, 주 10시간 내 100% 급여 지원을 합니다. 난임 가구도 지원이 확대되는데요. 사전검진비인 가임력 검진비를 5에서 10만원 지원하고요. 냉동 난자 이용 보조 생식술도 회당 100만원으로 2회 지급을 합니다. 다음 노인정책인데요. 고령화로 인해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분야죠. 먼저 노인 일자리 관련입니다. 노인 일자리 수당이 6년 만에 2만원에서 4만원 정도 인상이 되고요. 총 일자리 숫자도 지난해 88만 명에서 올해는 무려 15만 명이 증가한 103만 명에 이른답니다. 기초연금도 32만 3천원에서 33만 4천원으로 직업 인원도 무려 700만 명을 넘어간대요. 보훈가족 지원도 많이 늘어나는데요. 독립유공자나 유공자 및 그 가족에 지원되는 보훈보상금도 월 368만 원으로 정액됩니다. 이건 상위유공자 1급 1항 기준이죠. 참전 명예수당도 월 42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참전 명예수당은 6.25 전쟁 및 월남전 참전 유공자죠. 또 보훈 트라우마 센터를 설립하고 국가유공자 진료 위탁병원도 840개로 확대합니다. 다음 저소득층도 많이 달라지는데요. 4인 가구 기준 생계급여도 최대 급여액 월 183만 4천원. 이것은 지난해 대비 13.2% 인상으로 21만 3천원이 인상됩니다. 지원 대상도 중위소득 32% 이하랍니다. 그래서 신규 지원이 약 3만 9천 가구가 정액되죠.
주거급여도 최대 급여액이 서울 4인 기준으로 52만 7천원, 지난해 대비 17,000원 증가되고요. 지원 대상도 중위소득 48% 이하로 2만 가구가 신규로 지원됩니다. 다음 장애인입니다. 최중증 발달장애인 단계별 1대1 돌봄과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를 확대하고 발달장애인 거점 병원을 16개나 확충하고 장애인 연금도 최대 월 41만 4천원으로 확대됩니다. 지금까지 정부 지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여섯 번째로 일회용 콘택트렌즈 온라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콘택트렌즈는 안전상의 이유로 안경점에서 방문 구매하거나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 가능했으나 내년 1월부터는 위험성이 낮은 일회용 콘택트렌즈부터 단계적으로 온라인을 통해 구매할 수 있도록 변경될 예정입니다. 다음 일곱 번째로 쓰레기 종량제 환불과 지역 상관없이 사용 가능하답니다. 불필요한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환불할 때 판매점에서 영수증을 요구하거나 환불했고요. 또 이사하면 이사한 곳의 지자체에서 별도의 스티커 발부를 받아서 사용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던 게 사실이죠. 이에 따라 2024년 상반기 안으로 종량제 봉투의 환불 시 영수증 없이 가까운 판매점에서 환불이 가능하도록 개선하고요. 이사 후에도 그 지자체의 스티커를 별도로 붙이지 않아도 바로 사용 가능하게 됩니다. 다음 여덟 번째로 유효기간이 지난 온누리 상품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온누리 상품권의 유효기간은 5년이죠. 그래서 기한이 지난 상품권은 사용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나 내년에는 유효기간이 지난 상품권을 일주일 이내 환불하면 총 금액의 30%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소비자 권리를 보호하고 전통시장 판매를 촉진하기 위해 유효기간이 지난 온누리 상품권도 한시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는데요. 민생규제 혁신 방안을 발표한 올해 11월 21일부터는 즉시 시행하므로 현재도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다음으로 김해공항 긴급여권 발급 서비스입니다. 현재 긴급여권 발급 서비스는 인천공항 외교부 여권 민원센터 내에서만 시행 중이죠. 그러나 2024년 하반기부터는 지방공항 이용 고객의 편의 제고를 위해서 김해공항에서도 긴급 여권 서비스 이용이 확대되고요. 앞으로 순차적으로 다른 지방공항에도 확대 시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새해를 며칠 앞두고 새해부터 달라지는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 많은 만큼 모르면 손해보는 것은 당연하잖아요. 그 외에도 선거를 앞두고 아마 많은 변화가 있을 건데 수시로 뉴스를 잘 들어야겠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